봉랑우탄의 맛TV, 봉랑우탄의 맛TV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, 봉랑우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라면을 준비해봤습니다. 라면. 자, 앞에 보이시죠? 튀김우동. 지금 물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익고 있어요. 튀김우동 라면과, 자, 이 옆에는 뭐냐, 튀김우동 봉지라면입니다. 요번에 새로 출시가 되었죠. 자, 그래서 제가 한번 이 두 가지의 튀김우동 먹어보려고 하는데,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튀김우동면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겨울에 먹기 굉장히 좋은 알맞은 우동이죠. 자, 지금 제가 이거 먹어볼 건데 두 개의 차이점이 있나 한번 먹어볼 거예요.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는지, 국물, 아니면 면발, 아니면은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식감? 이런 것들. 컵라면하고 봉지라면하고는 원래 식감 자체가 다르니까. 자, 지금 준비해봤는데, 자, 지금 요거는 제가 일부러 좀 덜 익혀놨어요. 네, 방송 준비하면서 뿌릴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준비해놨고, 자, 지금 이제 컵라면 어느 정도 익었을 텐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간단하게 체크를 할 건데, 저는 완벽한 미식가는 아니에요. 그렇지만 나름의 정확한 맛평가를 위해서 김치나 단무지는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튀김우동 면을 보면은, 제가 이거 다 뜯을게요. 자, 튀김우동 면 보면은 원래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튀김들이 있어요. 자, 이 튀김들은 저는 따로, 자, 이거, 자, 보이시나요? 자, 굉장히 조그마죠? 자, 이거 제가 따로 준비해 놓은 거 넣어 놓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지 맛있어요. 네. 튀김우동 이거 다 물 넣으면서 같이 넣으면은 다 눅눅해서 맛없단 말이야. 그래서 자, 저만의 팁입니다. 이렇게 넣어서 먹는 분들 많을 거예요. 네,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국물이 정말 맛있어요. 국물부터 먹을게요. 아 뜨거워! 아, 생각보다 너무 뜨거워요. 자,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보이게 먹어야지. 한 입 먹어볼게요. 너무 많이 부나?
아, 역시 딱 겨울에는 튀김 우동면이에요. 진짜로 너무 맛있어. 건더기. 오늘 건더기가 좀 실하지 못하네요. 역시 맛있어. 자, 지금 컵라면에 보면은 이 튀김, 요 튀김, 이 튀김과 그리고 맛살, 아이고 제가 젓가락질 잘 못해요. 자, 아이고 맛살 실종. 자, 요 맛살 되게 조그마죠? 이 게맛살인지 맛살 들어가 있고요. 자, 미역, 건미역이죠. 자, 미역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국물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이건 좀 이따 먹고, 자, 이번에 봉지라면입니다. 봉지라면 저도 처음 먹어봐요. 자, 지금 어느 정도 면 잘 익었고, 자, 이건 뭐냐? 자, 튀김우동 별첨 후레이크예요. 이거는 여기 써있어. 꼭 조리 마지막에 드세요. 넣으세요. 자, 먹기 전에 제가 뜯어서 먹겠습니다. 봉지라면이 비주얼이 더 좋아요. 일단은 자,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 튀김은 거의 비슷해. 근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컵라면의 튀김보다는 너무 빈약해. 이거 진짜 말린 그냥 껍데기 같아. 정확히. 자, 근데 여기서 갯강물. 짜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이거 제가 손으로 들을게요. 이거 안 먹을게요, 제가. 자, 이거 어묵이에요, 어묵. 이쁘죠? 이런 어묵이 지금 총, 아, 뜨거워! 자, 총 2개가 들어가 있어요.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안 보이죠? 그냥 제가 먹을게요. 자, 2개 들어있어요. 2개. 자, 이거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부터. 응? 자, 잠깐만. 제가 물도 준비했어요. 물도.
자, 국물은 튀김우동 컵라면보다 봉지라면의 국물이 더 맛있어. 정확히 좀 나름 비교하자면은 이거는 좀 인공적인 맛이고, 이거는 제 입맛에는 어떻게 느껴지냐면 그 오뎅집 있죠. 오뎅집, 오뎅, 그 꼬치 오뎅, 꼬치 어묵 파는데 그 국물 같아. 정말 맛있어요. 생각보다 국물 너무 맛있어. 이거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? 자, 요번에는 면 한번 먹어볼게요. 많이 들어서. 확실히 국물 좀 더 먹고요. 자, 이거는 지금 분말 수프에 파나 뭐 이런 미역 이런 게 다 같이 들어가 있었어요. 자, 이거는 근데 끓일 때 분말 수프가 따로 있었고, 그리고 별첨 후레이크라고 해서, 후첨 후레이크라고 해서 이게 나왔는데, 확실히 이렇게 해서 넣어 먹으니까 훨씬 더 파맛도 많이 나고, 국물에서 파맛이 나. 파맛도 나고, 이 건더기 씹히는 것도 확실히 달라요. 정말 맛있다 이거. 이제는 컵라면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봉지라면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봉지라면이 훨씬 맛있는데 라면 식감도 그렇고 굉장히 맛있어. 와. 자, 맛살 한번 먹어볼게요. 맛살. 맛살 어디 갔니? 자, 아무것도 없고 맛살만. 맛살 좀 찌그러졌는데, 자, 맛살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. 똑같아. 자, 일반적으로 오뎅집, 뭐 이자카야나 뭐 이런 데 가시면은, 자, 이런 어묵들, 자, 제가 방금 먹은 거 있죠. 이 어묵들 드셔보셨을 거예요. 이 먹은 식감이 전혀 뭐 다른 게 없어. 굉장히 똑같아요. 네.
정말로, 이건 정말 오뎅. 이자카야에서 먹는 오뎅이랑 똑같아. 이거 파는 오뎅이랑 똑같아. 단지 얇게 슬라이스 쳐져서 조금 식감이 아쉬운 뿐이지. 조금 더 도톰하면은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. 자, 일단은 봉지라면은 면발도 나쁘지 않아. 면발 굉장히 탱탱해요. 좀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칼국수? 칼국수 같은 면이 보일 거예요. 근데 전혀 칼국수 같은 면 느낌이 안 나. 그냥 딱 우동면이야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자, 일단은 먹어봤을 때 제 개인적으로, 자, 봉랑우탄, 저 봉랑우탄의 개인적 입맛으로는 봉지라면 끝판왕입니다. 자, 컵라면은 정말 말 그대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. 컵라면은 그 대신에 정말 오래됐죠, 이거. 튀김우동 나온 거. 저는 거의 모르겠어. 한 10년이 뭐야? 20년 넘은 것 같은데? 자, 이것도 좋은데 봉지라면 정말 이건 잘 만들었어요. 다른 거 원래, 자, 너구리를 비교해 볼게요. 너구리랑 튀김우동이랑, 자, 너구리 봉지라면이 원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컵라면에 너구리가 있어. 저는 컵라면 너구리 별로 안 좋아해요. 봉지라면 너구리 좋아하는데, 근데 튀김우동 나오기 전까지는 이거 진짜 맛있다고 먹었어. 근데 와, 이건 진짜 최고야. 한번 드셔보세요. 맛이 달라. 확실히 아, 뭔 맛의 차이가 있어 이러는데 정말 맛있어요. 한번 꼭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튀김우동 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자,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봉랑우탄한테 힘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녹화는 여기서 끝!